자, 유튜브 끊었고요. 반갑습니다. 요새 한 지금 몇 주째 패턴이 그래요. 예. 예. 양 날개로는 야무지고, 예. 그치. 가운데가 텅텅 비는 기분이랄까. 예. 그치. 항상 주초랑 주말은 잘해요. 예. 주말은 신이지. 예. 여기가 중요합니다. 전 목요일 날은 자신이 없어요. 예. 그치. 그래서 전생에 씨발 언데드였나 뱀파이어였나 씨부레. 예. 피목은 자신이 없습니다 제가. 예. 그래서 수요일 날은 일단 좀 야무지게 맞추고 들어가야 돼요. 예. 오늘 국야가 일단 우치로 두 개가 날라갔고요. 아마 수원도 장담은 못합니다. 서울, 인천이 취소됐기 때문에 예, 인접지역인 수원도 장담은 못하고요. 뭐 두 개는 할 것 같거든요. 지방 두 개는. 예. 일단 뭐 최소 여덟 경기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루에 구십사 개, 일요일까지 사백 개, 팔월 삼십일일까지 천삼백 개 쏘시면 자동으로 발송이 되고요. 유튜브는 야구시즌 멤버십 가입하시면 가입하신 날짜 기준으로부터 삼십 일 동안 자 이렇게 열람이 가능합니다. 음. 외쳐주면서 첫 번째 경기 주니치 대 요미우리. 예. 솔직히 말해서 이거 또 낙한데, 예. 이좀 뭐 귀엽긴 해요. 그래도 저번 경기 항상 말하지만 그 하늘 품고 올라오면은 한 경기 정도까지는 일단 확실히 잘 던집니다. 저번에도 그랬어요. 예. 그리고 두 번째부터 현실의 벽을 깨닫습니다. 그치? 항상 그래요. 삼성도 그랬어요. 오승환 같은 느낌으로. 예. 항상 처음에 조금 괜찮은 듯 하다가 결국에는 다시 돌아갑니다. 이 늙어서 어쩔 수가 없어요. 이 다나카가 지금 갑자기 뭐 그치 예토전생 해가지고 한 십오 년 전으로 돌아간다? 그치? 씹어 먹을 수 있습니다. 마신이 될 수 있어요. 하지만 지금은 안 됩니다. 예. 현실적으로 이거는 뭐 할 말이 없습니다. 예. 하, 근데 씨발 상대가 주니치네. 예. 하, 근데 씨발 살다 보면 세월이 참 무상해. 예. 다나카 방어율이 육 점 삼이. 사실 저런 거를 미국에서도 보기 어렵거든요. 냉정하게 말해서. 예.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. 예. 근데 주니치라서 오늘도 잘 던질 수도 있긴 한데, 예. 솔직히 말해서 이제는 요미가 사실 토고랑 다나카가 둘 다 살아나면은 그건 좀 너무, 예, 폰게임하는 심정이고요. 한 놈만 살려. 그냥 토고 살려. 예. 힘들어. 예. 그치. 주니치도 생각보다 최근엔 못하진 않아요. 예. 어느 정도는 칩니다. 예. 그래서 야나기가 조밥도 아니고, 예. 그치. 요미도 홈이긴 한데 그래도 뭐 비빌 순 있을지언정 뭐 줘도 그렇게 놀라운 경기는 아니잖아요, 솔직하게. 예. 다음 경기 잡으세요. 예. 그치. 이거는 주니치 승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주니치 승에 오버할게요. 예. 갑자기 이렇게 많이 터졌네. 예.
멀티태스킹 갑니다. 예. 쪽지 보내면서 다음 경기. 그다음에 요코 대 야구 탁구장이긴 한데 어제도 뭐 일 대 일로 연장 깔 뻔하다가 마지막에 극장골, 예. 무라카미 끝내기 투런 터져가지고, 예. 확실히 야쿠르트가, 예, 무라카미가 있고 없고 차이는 커요. 예. 팀에 약간 이제 벌써 그 나이의 기둥이죠. 따지고 보면 뭐 이제 조만간 팔려나갈 기둥이긴 한데, 예. 그래서 확실히 빠따 자체가 야쿠가 나쁠 게 없습니다. 야쿠가 잘하는 것도 있는데 요코가 못해요 그냥 최근에. 예. 현실적으로 이것도 오늘도 선발 왔고 보면은 오늘은 둘 다 또 나름 준 에이스급 피처들이기 때문에, 예. 좀 오늘은 오바 찍기 좀 그래요. 예. 어제까지는 첫날은 첫날은 그냥 오바고 어제도 진짜 오바 찍을만 했는데 안 터진 거일 뿐이지만 오늘은 애초에 도입부부터 오바를 찍기가 좀 그렇습니다. 아무리 제가 오바 중이라지만 구장빨만 믿고 오바 찍기에는 그런 논리면 막말로 콜로 쿠어스 경기는 맨날 오바 찍어야 돼요. 예. 근데 그 새끼는 점수 내는 꼬라지를 보십시오. 맨날 납니까? 택도 없어요. 반도 안 나요. 예. 현실적으로 이것도 오늘은 그냥 안 깝치는 게 낫다. 근데 예. 경기력 수준은 고만고만한데 굳이 맨날 요코가 저렇게 예, 정배 사이즈를 받는 거는 좀 띠꺼워요. 심지어 오늘은 저 아즈마 이름값 때문인지 무슨 야쿠가 무슨 프렌까지 가능한 배당입니다. 배당이 역배도 아니고 저런 건 좀 혼나야 돼요. 저 야쿠 프렌에 얹어보겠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한신 대 히로. 어차피 오늘도 당연히 한신이 유리한 건 맞아요. 팀이 히로 대 한신이니까. 뭐 어제 갑자기 히로가 한번 빵 터져서 졌지만 히로시마 종특상 두 경기 연속 터질 새끼들은 아니거든요. 냉정하게. 네. 한신이 뭐 정배인 건 맞는데 한신은 저랑 사대가 안 맞습니다. 근본적으로 지난주부터 느꼈지만, 예. 진짜 그 아직도 그 한신 야쿠전 그 미친 투아웃 뒤에 사피출루 사망은, 예. 그치. 어휴, 국야일야가 사람 약간 정신병 걸리게 하는 데는 다 저런 새끼들 때문이에요. 범인은 정해져 있습니다. 명탐정 코난은 뭐하나요? 저런 새끼 안 잡아가고. 예. 그치. 현실적으로 굉장히 작같다. 예. 그치. 그래서 오늘도 뭐 사이즈는 괜찮지만 뭐 오세라 다이치가 뭐 동네 삥따리도 아니고, 예, 뭐 늙은이긴 하지만 그래서 갑자기 오늘도 뜬금없이 저도 놀랍진 않거든요. 예. 그치. 코난은 사람 죽어야 출동한다고? 아, 씨발 정신병으로 한 명 쓰러져야 되나? 좆돼버렸네. 예. 아, 현실적으로 이거는 한신승 쪽을 보는 게 맞긴 한데 저는 별로 찍고 싶지가 않아요. 예, 그치. 굳이. 예. 근데 내가 안 가면 또 쉽게 들어옵니다. 그게 쓰레기들의 삶이. 씨발 안 간다 그러고 뒤에서 몰래 씨발 용지 기웃기웃 해가지고 다 같이 죽여야 되나 이거. 어지럽네 어지러워. 예. 일단 한신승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지바 대 니오넴. 둘 다 갑자기 사 연패거든요. 예, 갑자기 지금 나락을 갔는데 니오넴은 그래도 소뱅한테 졌어요. 예, 그래도 뭐 질롬한테 진 거라서 놀랍진 않아요. 제가 항상 말하지만 니오넴은 홈보다 원정에서 잘합니다. 변태 같은 친구예요. 근데 다행인 거는 오늘 홈이지만 상대도 지바입니다. 지바는 원정에서 고자예요. 예. 집 나간 지바는 더 병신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그 타네이치 아츠키 대 야마자키 사치야는 뭐 고만고만해요. 뭐 당연히 기록상으로 야마자키가 낫겠지만 뭐 이거는 뭐 그냥 니혼햄이 상대가 지바라서 연패 끊기 좋은 날이다 정도지, 뭐 학살놈까지는 아닙니다. 막말로 언더 찍는 새끼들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, 승패보다. 네. 솔직히 말해서 호넴이나 지바나 약간 엽기성 빠따들이기 때문에 이런 거 언더 찍으면 갑자기 한 놈이 혼자 칠, 팔 점 낼 수 있습니다. 근데 그걸 내려면은 솔직히 말해서 호네미가 치는 게 맞죠. 굳이 치면은. 예. 그래도 호네미는 빠따가 있어요. 어느 정도는. 그냥 소뱅한테 진 것뿐입니다. 예. 현실적으로 이거는 그래도 니혼의 승의 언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. 예. 그다음에 소뱅 대 세이부. 솔직히 우와사와는 뭐 그렇게 믿을 만한 친구도 아니고 냉정하게 뭐 소뱅이 빠따로 이겨야지 이길 거면 세이부가 그나마 최근에 빠따는 살아났어요. 승률은 장담 못해도 동네 북인 새끼들이랑 붙고 와서 그런가? 예, 저런 조쿠텐 같은 새끼들이랑. 예. 조쿠텐은 뭔데 맨날 저 남들 오 점 오 받을 때 육 점 오 받고 육 점 오 받을 때 칠 점 오 받는 걸까? 참 이해가 안 가긴 한다만. 예. 아, 씨발, 어느 정도의 맛집이니까 그런 거지. 예. 자, 그래서 마츠모토도 굉장히 또 오랜만에 보잖아요. 예. 하, 솔직히 말해서 예. 이 뭐랄까 복귀전 같은 느낌에서 소뱅은 약간 자연재해 만나는 심정이지. 가뜩이나 지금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두근 백 하는데 예. 이거는 좀 혼나야죠. 예. 아니, 진짜 둘 다 칠만한 것 같은데 이거는 둘 다 삼 점씩은 낼만한 것 같은데 이런 경기 꼭 삼 대 삼 맞추지 않고 한 놈이 한 칠, 팔 점 폭발하거든요. 예. 그러면 차라리 소뱅이 터지는 게 낫지 않나. 예. 그래서 소뱅 승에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들어오신 분들 이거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룰루랄라. 라쿠텐 대 오릭스. 칠 점 오나 받는 이유는 참 모르겠다만 솔직히 말해서 역배가 터져도 할 말이 없어요. 예. 요새 오릭스의 경기력을 생각하면은 예. 솔직히 말해서 라쿠텐이 이겨도 할 말은 없습니다. 조쿠텐 저 새끼들이 약간 요새 최고 역기 중에 하나거든요. 예. 불펜이 좀 어지럽긴 합니다만 예. 솔직히 치는 것까지는 생각보다 리드는 되게 잘 잡습니다. 쿠텐이가. 예. 그냥 질 때 시원시원하게 져서 그렇지. 예. 솔직히 말해서 코자 대 소타니는 고만고만해요. 누가 뭐 이겨도 놀라운 사진은 아니다. 항상 말하지만 반반 치킨성 경기는 양념치킨을 찍는 게 낫습니다. 배당이라도 좋은 새끼 찍는 게 나아요. 예. 저는 라쿠텐 역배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그다음에 조크보 수원 아직 취소 안 됐나요? 예. 일단 두 개는 취소가 됐습니다. 예. 앞에 그 두산이랑 쓸 경기는 취소가 됐고, 예. 지방은 햇볕은 쨍쨍해요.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. 첫 번째 기아 대 십성이. 아, 어제 경기를 보면서 어제도 사실 뭐 내일 자연재해 만났으니까 쩔수다 외칠 수 있는데 지난주부터 왜 이렇게 용병만 많이 만나는 것 같지? 그치? 불쌍할 정도로. 예. 용병이란 용병 새끼들은 다 만나고 있습니다. 눈물이 또르르 흘러요. 오늘도 올러 지긋지긋합니다. 예.
아, 근데 진짜 오늘 후라도 삼성에서 그나마 믿을 수 있는 새끼거든요. 그렇지. 지가 잘 던지는 것도 있고 이닝도 먹으니까 후라도는 십성이의 그 족같은 불펜을 최소화시킵니다. 제가 말했잖아요, 어제도. 김 사장은 살아났어요. 나머지 새끼들은 못 믿습니다. 그나마 배찬승, 김재윤까지는 괜찮아요. 그러니까 선발이 아무리 버텨도 칠 이닝은 던져야 된다는 소리예요. 예. 그렇죠. 그래서 후라도는 그건 가능해요. 라팍이긴 하지만 이닝은 먹을 수 있단 말이죠. 예. 저는 솔직하게 말해서 근데 뭐 만약에 오늘 경기를 삼성이 후라도에서 지면은 이게 마지막인 것 같아요. 이게 오늘이 만약 삼성이 지면은 올 시즌 장례식입니다. 예. 이거를 지는 순간 그냥 시즌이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뭐 아직도 뭐 한 달 반 남았지만 우리가 갑자기 막 십매 밀워키 마냥 십몇 연승할 새끼들은 아니거든요. 냉정하게. 예. 사실 지금 그래도 아직까지는 순위가 다 고만고만해가지고 오 등까지는 희망은 있어요. 우리 같은 삥따리들도. 근데 만약에 오늘 이런 경기를 지면은 아마도 마지막일 것 같다. 여기가 진짜 최후의 마지노선, 절벽에 지금 대롱대롱 매달려 있거든요. 거기서 펌핑 펌핑하고 올라올지 아니면 나락으로 떨어질지. 예. 딱 견적이 나오는 날이지 않나? 예. 마지막이니까 삼성승의 언더 보겠습니다. 예. 그래도 후라도 나온 경기는 승률 좋아요. 예. 그래서 이게 마지노선이라는 거야. 이것마저 끊어지면 끝이에요. 예. 그 다음에 송승기 대 배제성. 뭐 이거는 고만고만하긴 한데 엘지가 지금 국야로 그 물보로 따지면 밀워키거든요. 이해가 안 갈 정도로 후반기 승률이 좋아요. 어제 박해민이 갑자기 약간 뭐 부상이 있을 수도 있긴 한데, 예. 솔직히 말해서 빠따에는 큰 지장이 없습니다. 수비에는 지장이 생길 수 있어도. 예. 그치? 해민이 뭐 큰 부상 아닐 것 같긴 한데 보니까. 예. 현실적으로 이거는 뭐 오늘 라인업은 봐야겠지만, 예. 솔직히 말해서 엘지가 지금 기세가 너무 세다. 예. 뭐 케이티도 뭐 그렇게 약팀은 아닙니다만 엘지가 지금 흐름을 탔기 때문에 신기할 정도로, 예. 지금은 안 건드리는 게 맞아요. 안 깝치는 게 맞습니다. 뭐 오늘 제가 뭐 밀워키 대 피츠 한다고 피츠버그가 폴 스킨스라서 뭐 걱정 정도는 했지만 뭐 피츠 역배를 주력으로 찍거나 하진 않잖아요. 당연한 이야기지만. 예. 엘지가 흐름을 타는데 깝칠 이유는 없어요. 이거 케이티를 찍는 거는 뭐 쓸데없는 행위죠. 제가 말하지만 굳이 저런 위험 부담을 감안할 거면은 배당이라도 뭐 세 배, 네 배를 주면 인정이라도 합니다. High risk high return. 근데 하이 리스크 족밥 리턴이에요. 예. 왜 합니까 그거? 그치. 그치. 일 같은 것도 씨발 그 육삼 빌딩 창문 딱 이런 거면은 막말로 그 연봉이라도 세잖아요. 일당이라도 세잖아. 근데 그거 하면서 최저시급 피발 편의점 시급 받는다 생각해봐. 누가 합니까 그거? 예. 그치. 아, 스릴을 즐기면서 씨발 나 언제 떨어지지 하면서 씨발 스릴 즐기는 새끼가 있나요? 예, 없습니다. 예. 하루에 구십사 개, 일요일까지 사백 개, 월요, 월간 천삼백 개. 예. 그래서 개인적으로 지금은 엘지한테 안 깝치는 게 맞다. 전 엘지 승에 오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이고, 쪽지 보내주면서.
다음 마지막 롯데 대 한화. 어제 사실 폰세 대 감보아는 공짜 언더긴 했는데 칠 점 오라서. 근데 솔직하게 말해서 어제도 마지막에 딱 하나의 위기는 이, 삼 만루에서 김서현 올라왔을 때 딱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. 만약에 거기서 맞았으면은 인생 몰랐죠. 근데 제가 봤을 때 오늘도 똑같아요. 와이즈 롯데한테 잘 던집니다. 최근 페이스도 좋고. 뭐 폰세만큼은 장담 못하겠죠. 무실점은 장담 못해도 뭐 콜스 콜스풀은 충분해요. 예. 지금 롯데 빠따 생각하면 롯데 지금 최근 세 경기 동안 일 점 냈습니다. 걔 병신이에요. 그것마저도 마지막에 구 회에 솔로폰 하나 쳤어요. 선발한테 빵점입니다. 근데 그 빵점 낸 선발이 폰세 인정합니다. 근데 그 앞에 두 경기는 최민준, 김건우예요. 습전에서. 진짜 동네 끄름뱅이들한테 빵점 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롯데가 갑자기 빠따가 되졌어요. 그래서 벨라스케스 오늘 첫 등판입니다. 물론 제가 말했죠. 벨라스케스가 콜어빈보다도 name value는 높아요. 엠엘비에서 지금 크보 온 친구들 중에서 name value는 제일 높습니다. 물론 전성기 구간은 지났어요. MLB 기준에서는. 뭐 기사 보니까 귀엽긴 한데 백오십 후반은 절대 안 나옵니다. 그치. 그 구속이 나오면은 MLB 있지 여기 왜 있어요? 예. 현실적으로 전성기 구간은 지났지만 그 항상 그 끝물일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피츠워 이때 왔다 갔다 할 때 보면은 애초에 필라 있을 때가 전성기고 그때는 레귤러로 삼, 사 선발 돌던 때고, 예. 끝물 때 보면은 솔직히 말해서 이게 포심이 어느 정도 먹힐지는 모르겠습니다. 국내에서 구속도 한 백오십 초반 정도 나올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땐. 예. 또 싱커도 좀 봐야 되고 항상 말하지만 엠엘비에서 싱커 던지던 새끼들이 이 조크보 공인구가 좀 안 맞아요. 예. 싱커가 이게 조크보 공인구가 항상 옛날에 그 아델만 시절부터 제가 말했지만 싱커 그립 잡는 새끼들이 크보 공인구가 안 맞대. 예. 그래서 싱커는 좀 봐야 될 것 같고 포심은 솔직하게 말해서 한 백오십 초반 나올 것 같다 냉정하게. 근데 어제 그 또라스트도 백오십 초반이 나오는 걸 봐서는 예. 어, 솔직히 말해서 벨라스케스도 크보 구속 저거 스피드건에서 백오십 한 초중반까지는 가능할지 않을까 생각은 합니다만 뭐 백오십 후반 나와도 처맞는 시대인데 뭐. 예. 그러니까 벨라스케스는 찍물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조크보 한정은 엠엘비는 안 되지만 크보는 찍어 눌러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좀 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. 그나마 상대가 좀 몰빠따인 예, 한화기 때문에 좀 자신있게 던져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. 그리고 이 새끼 좆 가오충이거든요. 예. 그치? 일단 승부는 존나 시크하게 들어올 거예요. 예. 그치? 내가 내다로 들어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예. 이닝을 어느 정도 먹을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첫 경기는 엔간하면은 잘 던질 것 같다. 한화가 데이터도 없고 예. 뭐 솔직히 말해서 한화 빠따 치는 수준 생각하면은 못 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좀 승부가 될 것 같긴 하거든요. 예. 어차피 벨라스케스가 적당히 오 무 오 일만 해도 육 회부터 불펜 써도 롯데가 불펜을 쓸만해요. 예. 그치. 솔직히 말해서 빠따가 지금 거의 뭐 고자 수준으로 내려가서 그렇지 불펜은 막을만해요. 예. 현실적으로 이거는 오늘도 접전이지 않을까 어제처럼. 예. 롯데 풀엔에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
<coughs> 어이, 뭐가지야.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고 질문 질문 바뀌지 타임. 굉장히 지금 근데 비자 발급이나 이런 걸 빨리 처리한 편이거든요, 벨라스케스가. 예. 게다가 늙은이라서 어느 정도 관리는 해줘야 돼요. 네. 첫 등판부터 뭐 백구십 던지진 않을 겁니다. 따로 제한을 안 해도. 네. 유튜브 끊어주고.